적 비행 유닛을 파괴하려면 히드라리스크를 더 변태해야 합니다.
이번엔 뭐지? 군단은 멈추지 않.
여왕님, 프로토스가 왕복선을 한 대 발사했습니다. 차원로로 향하고 있습니다.
절대 그렇게는 안 되지. 우리가 격추해주겠어. 군단이 굶주렸다. 전진 앞으로. 누가 물어봤어?
대군주를 더 생성하십시오. 점막 위에 지어야 합니다. 광물이 모자랍니다.
하고 싶은 말이라도. 뜸들이지 마. 빨리 말해. 가고 있어. 이 세상은 내 것이다. 그 무엇도 날 막지 못. 불렀어? 이번엔 뭐 누가 물어봤어? 군단이
군락을 직접 공격해라. 왕복선을 탈출시켜야 한다.
이 얼음 행성에서 절대 못 나간다. 그 무엇도 날 막지 못해.
수행할 수 없는 명령.
여왕님, 프로토스가 생체 표본을 수집해 이 정지장 보관소에 모아두고 있었습니다.
가능하면 보관소를 파괴하고 그 안에 생체 물질을 확보하겠다. 가고 있어. 군단은 멈추지 않아.
전진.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시간이 별로 없어. 빨리 끝내자고.
프로토스가 왕복선을 또 발사했습니다. 이번에는 전투기의 호위를 받고 있습니다.
우리 모두를 막을 수는 없다, 케리건.
이 군락지는 이제 군단의 것이다. 이 세상은 내 하고 싶은 말이라도.
다량의 생체 물질 매우 유용함. 군단을 향상시키는데 사용 가능.
추출장에는 일벌레 3마리가 붙어야 가장 효율적으로 가스를 채취할 수 있습니다.
누가 물어봤어?
베스핀 가스가 모자랍니다.
빨리 끝내자고.
변이 완료. 광물이 모자랍니다.
불렀어?
광물이 모자랍니다. 대군주를 더 생성하십시오.
그 무엇도 날 막지 못해. 전진 앞으로.
프로토스가 아군 군락지로 병력을 보내고 있습니다.
시간이 별로 없어. 누가 물어봤어? 어디 덤벼보시지. 또 하나 파괴했어. 프로토스 녀석들 이 생체 물질로 뭘 하고 있었던 거지? 불렀어? 가고 있어. 시간이 별로 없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빨리 말해. 시간이 별로 없어.
프로토스가 또 왕복선을 발사했습니다. 이번엔 알 수 없는 장소로 향하고 있습니다.
다른 차원로를 가동시키려는 거야. 두 개가 더 활성화되고 있어. 빨리 끝내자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대군주를 더 생성하십시오.
가고 있어. 빨리 끝내자고. 누가 물어봤어? 빨리 말해. 전진 앞 군단이 굶주렸다. 이 세상은 내 것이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수행할 수 없는 명령입니다. 광물이 모자라. 대군주를 더 생성하십시오.
군단은
프로토스 사이오닉 매트릭스가 감지됩니다. 적 기지가 지금 가까이에 있습니다.
시간이 별로 없어. 불렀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광물이 모자랍니다.
그 하고 싶은 말이라도 군단이 굶주렸다.
대군주를 더 생성하십시오.
군단은 멈추지 않아. 빨리 말해. 군단은 멈추지 않아. 전진 앞으로. 빨리 끝내자고. 이 세상은 내 것이다.
프로토스가 새로운 기지에서 왕복선을 발사하고 있습니다.
하, 이거 일이 점점 더 복잡해지겠는데.
발사대 한 곳을 파괴했습니다. 이제 나머지 발사대에서 왕복선을 보낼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누가 물어봤어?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군단은 멈추지 않아. 그 무엇도 날 막지 못해. 불렀어? 빨리 끝내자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전진 앞으로.
경고. 여왕님의 병력이 적기지에 접근하고 있습니다.
가고 있어. 빨리 끝내자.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베스핀 가스가 모자랍니다.
그 무엇도 날 막지 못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뜸들이지 마.
비행 유닛을 공격할 수 있는 유닛을 변태해야 합니다. 부화장에서 여왕을 생성하여 적 비행 유닛을 파괴할 수 있습니다.
베스핀 가스가 모자랍니다.
그만 죽어. 이 세상은 내 것이다. 가고 있어. 빨리 끝내자고. 이번엔 뭐지?
대군주를 더 생성하십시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전진 앞으로. 그 무엇도 날 막지 못해.
발사대 한 곳을 또 파괴했습니다.
이 세상은 내 것이다.
프로토스가 왕복선을 추가로 발사했습니다.
시간이 별로 없어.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빨리 끝내자고.
완료.
뜸들이지 마. 가고 있... 하고 싶은 말이라도. 군단이 굶주렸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누가 물어봤어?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가고 있어. 시간이 별로 하고 싶은 말 불렀어?
점막 위에 지어야 합니다.
빨리 끝내자고. 이 세상은 내 것. 군단은 멈추지 않아. 적의 마지막 보관소였어.
생체물질 검사, 흡수, 군단 강화.
누가? 군단이 굶주렸. 불렀어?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하고 싶은 말이라도. 군단은 멈추지 않아. 이 세상은 내 것이다. 뜸들이지 마. 이번엔 뭐지? 전진 앞으로. 그 무엇도 날 막지 못해. 시간이 별로 없어.
프로토스가 왕복선을 추가로 발사했습니다.
한 대라도 차원로를 통과한 순간 너희는 황금 함대의 위력을 느끼게 될 것이다.
발사대가 모두 파괴되었습니다. 프로토스는 이제 발이 묶였습니다.
다. 한 놈도 남기지 않겠다.